To a new land.
아로티비의 첫 번째 기획 시리즈 더 바이블 성경을 드라마로 보다 두 번째 스토리입니다.
No children.
하나님의 인도대로 믿고 나아가는 아브라함과 그와 함께한 조카 롯.
Where do you want to go? Take care.
With no children of his own, it is the closest thing he has to a son.
하지만 롯은 아브라함을 떠나고 소돔이라는 도시로 가게 되는데요. 그 후 롯이 떠나고 일 년이 지나게 됩니다. 평화로운 아브라함의 장막에 죽어가는 한 남자가 찾아옵니다. 그는 롯과 함께 나왔던 사람이었죠. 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죽어가는 남자가 롯의 가족들이 포로로 잡혔다고 알리게 됩니다. 이를 듣고 롯을 구하기 위해 아브라함은 훈련된 장정 몇을 데리고 롯을 구하러 갑니다. 롯이 잡혀있는 장소에 도착한 아브라함의 병사들. 깊은 밤 아브라함은 밤새 축제를 벌이고 있는 그들을 습격하고자 합니다. 적은 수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고 습격하자는 아브라함. 믿음으로 뭉친 이들이 성공적으로 롯을 구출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롯에게 다시 돌아가자고 권하지만 대신 이를 거부하고 도리어 소돔으로 가겠다는 롯의 아내. 결국 아브라함과 롯은 서로의 갈 길을 가고 맙니다.
얼마 후 하나님은 다시 아브라함에게 별을 보여주시며 수많은 자식에 대하여 장래에 있어질 일들을 약속하시지만 사라는 이를 믿지 않습니다.
Will give us
자신의 태는 이미 끊긴 지 오래이며 민족은 이어가야 되겠고 대는 끊을 수 없는 노릇이니 마지못해 사라는 아브라함에게 여종을 붙여줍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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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처음에는 이를 거절했지만 음, 그래도 괜찮겠거니 하며 여종 하갈과 동침을 하게 됩니다.
Hold it steady.
여종을 통해 낳은 아들의 이름은 이스마엘. 훌쩍 십사 년이 지났군요. 성장하는 이스마엘과 그 옆에서 흐뭇하게 바라보는 아브라함. 사라는 슬픔에 잠깁니다. 한편 갑자기 무거운 기운이 엄습하게 되는데요.
Abraham.
아브라함의 장막에 찾아온 의문의 삼인. 아브라함은 그들을 보며 제 무릎을 꿇습니다.
Welcome, Lord.
알고 보았더니 이들의 정체는 하나님과 두 천사가 아니겠어요?
Where is your wife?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사라의 안부와 곧 아이가 태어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In there. Next year, Sarah will have a son.
이를 우연히 엿들은 사라. 피식 그곳에서 웃고 맙니다.
Why do you laugh?
하지만 이조차도 놓치지 않는 하나님이셨죠.
When you have a son, you will name him Isaac,
왜냐하면 신이잖아요.
which means laughter.
다 듣고 있었던 거죠.
웃었다라는 이유로 사라의 아이의 이름은 이삭으로 지어지게 됩니다.
Thank you for your hospitality.
그리고 화제는 무겁게 전환됩니다.
We must go. Can I help you on your way?
하나님은 소돔의 죄가 가득하고 부패했기 때문에 이 나라를 심판하러 왔다고 말씀하십니다.
Where are you going?
이 말을 듣고 깜짝 놀란 아브라함은 롯을 떠올립니다.
Sodom has become corrupt, a city of sin.
아브라함은 차분히 하나님께 여쭈어봅니다.
But my nephew Lot lives there. He has a family. You're going to destroy it. The whole city. What if there were fifty good people in Sodom? Will they suffer the same fate as the wicked? If my angels find fifty righteous people in Sodom, I will spare the whole city.
그렇게 쉰 명에서 열 명까지 딜 일하기엔 신이 자비를 베푼 것이겠죠. 의인 열 명만 있으면 성을 심판하지 않으시겠다고 하는데 과연 그곳에는 의인이 있었을까요? 이를 본 롯은 두 천사를 구해주려고 숨겨주지만 소돔 사람들의 성화가 극성을 이루게 됩니다. 이때 두 천사가 망토를 벗으니 전신은 갑주로 되어 있었고 이들은 검을 빼들어 그들을 심판합니다. 의인이 없음을 확인한 하나님은 소돔성 위로 불우박을 쏟게 하고 천사들은 유일한 의인인 롯의 가족을 피신시키게 됩니다. 그 가운데 뒤돌아보지 말라는 천사의 경고. 영화에서도 늘 그렇듯 청개구리 같은 사람은 존재하죠. 롯의 아내는 재물에 눈이 멀어 뒤를 돌아보게 되었고 순식간에 그 자리에서 소금 기둥으로 변하고 맙니다.
Lot's wife is turned into a pillar. Lot and his daughters flee to the mountains, never to see Abraham again.
천사의 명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이를 거스르면 마땅히 죄의 대가를 치러야 했던 거죠.
불에 타버린 소돔과 소금 기둥이 된 아내를 뒤로하고 롯과 남은 두 딸은 무사히 산으로 도망갑니다.
Sacrifice.
다음 이야기. 한편 아브라함의 장막에 여자의 비명소리가 들려옵니다. 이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내려진 하늘의 특급 명령. 아브라함의 부정? 과연 믿음의 대명사인 아브라함은 믿음을 저버리고 다른 선택을 하고 마는 걸까요? 세 번째 이야기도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또 만나요.
Lot's wife is turned into a pillar.
See ya!
Lot and his daughters flee to the mountains.